네.
유튜버 여러분한테 인사 한마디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비 오니까 비 좀 끄죠.
윤주입니다.
따라오시죠.
넵. 네.
뭐 좋아하는 차 있나요?
차요?
좋아하는 커피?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스타벅스니까 여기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만들어 드릴게요.
좋아요. 오.
일단 같이 한잔 하면서 얘기 좀 나눠봅시다.
좋습니다.
앉으시죠.
네.
윤주님이랑 인터뷰하는 건 처음이네요. 사실 저희 방 사람들 중에 처음입니다.
그니까요. 오.
저희 디코방 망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이거에 대해서.
음 망하긴 했어요, 솔직히. <laughs> <laughs>
왜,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 초창기 때 분위기가 없어지긴 했어요.
초, 초창기 때 분위기가 사라졌다는 건
들어왔을 때. 달라요. 음.
윤주님이 중간에 왔기 때문에 그 전에 있던 분위기부터 이미 사라졌다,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쵸. '전에가 더 좋았다.'
그쵸.
음.
이렇게 그 원인이 약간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음 뭐라 해야 되지? 근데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뭔가 분위기가 달라진 느낌?
네. 좀 내가 너무 막 초대했다. 개념 없이.
어허 그건 아니고요.
방금 오호에서 약간 오호 맞아 이거 이런 느낌 아니었나요?
네? 아 해 예. 왜 그러실까?
저는 근데 개념 없이 막 초대한 건 맞아요. 그쵸? 제가 여, 여기저기 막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고 사람은 다 좋은데
음.
음 너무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막 사 인용 오 인용 게임하기 힘들어진 것도
음.
한번 하겠죠.
그쵸.
솔직히 제 마음에 드는 사람이 누굴까요? 그러니까 막 좋아하는 게 아니라 게임하기에 좀 편하고 그 시너지가 나온다. 이 사람이랑 같이 게임을 하면은 좀 어떤 그 시너지가 나와서 더 재밌어 재밌다. 아, 저라고 굳이 말씀 안 해도 돼요.
어 난 근데 진짜 나는 님이요.
<laughs>
<laughs> 진짜 근데 솔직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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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나 내가 나올 거라 생각 못했거든. 뭐 수빈이나 뭐 뭐,
음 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근데 진짜.
다른 그 사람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근데 수빈이의 이렇게 뒤를 좀 잘, 잘 쫓아다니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래서 이렇게 같이 붙어있는 모습을 보고서 이제 좀 시너지가 나올 줄 알았는데 저였다.
네.
아, 뭐 먹고 싶은데.
안 사주셔도 됩니다.
음. 보면 유튜브를 보면은 지금 굉장히 많이 출연을 많이 했거든요.
네.
일단은 어 백룸부터 시작해가지고 벌써 거의 오 개월 됐어요.
네.
오신지.
오, 와우.
백룸부터 시작해서 백룸 마크, 얼티밋 치킨호스, 파쿠르, 그리고 머키다이버, 레포데, 구스덕, 놀이공원, 그리고 미미까지 거의 풀로 출연을 했거든요.
음. 야,
그 백룸 뒤로부터 계속.
와.
지금 저희 지금 유튜브에 제일 많이 나오셨어요. 이거에 대해서 약간 이 게임이 좀 기억에 남는다 한 거 있습니까?
얼티미 치킨 <laughs> 너무 재밌었어, 그때.
네, 조회수 제일 안 나온 건데. 아, 얼티밋 치킨호스 재밌었다.
예.
음, 저랑
아, 대빵이 진짜 너무 웃겼어.
대빵이?
그거는.
대빵이 재밌죠.
응, 그, 너무 웃겼어.
구구님은요?
구구님도 진짜 죽는, 거기서 죽는 게 다들 너무 웃기게 죽, 죽어가지고 너무 기억에 남아.
음, 음, 머키다이버 같은 건요?
아, 그것도 재밌었지.
음, 음,
잡아먹히는 게 그냥 너무 웃기고.
음. 아, 좀 이 사람은 좀 불편하다.
음.
같이 둘이 있으면은, 어, 살짝, 살짝, 어, 살짝 어색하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예전에도 <laughs> 했던 것 같은데, 그거.
그러니까 이 사람 좀 어색하다. 아, 좀 친해지고 싶다. 그러니까 더 친해지고 놀고 싶다. 이런 사람.
대, 대빵. 더 친해지고 싶긴 해.
아니, 대, 아, 근데 게임을 진짜 많이 했잖아요, 대빵님이랑 근데. 아직도 어색해요?
그치.
보통 민호 같은 사람, 민호님이나 뭐, 뭐, 뭐 다른 사람이나 그러면은 뭐, 그러니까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사람, 게임 같이 얼마 안 한 사람이면 그런데 대빵님이랑 게임을 졸라 많이 했는데 아직도 어색해요?
아니, 어색하진 않은데, 그냥 더 친해지고 싶다?
예,
이런 느낌?
더 친해지고 싶다.
응.
대빵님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어, 친해집시다? <laughs>
아, 그럼 이제 한 명씩 질문 한번 해볼 건데,
네.
그럼 이제 좀 친해지고 싶다 말고 좀 어색한 사람. 좀 이 사람 좀 둘이 있으면 게임하기 힘들,
둘이 있으면?
애매하다. 네.
음, 단둘이 있을 때
그쵸.
게임 많이 안 해본 수민님, 인영님, 그 우성님 세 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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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안 해봐서.
그럴 수 있겠다. 음.
음.
근데 뭐 걔네들도 당신을 어색하고 생각할 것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게임을 별로 안 했으니까 바빠서 잘 못 들어오기 때문에.
그쵸.
그 이번에 그, 어, 그 아무래도 이제 방이 갈라졌잖아요, 많이.
그쵸. 네.
이번에 그 대량 이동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수빈님 방도 따로 이제 이렇게 들어가 계시고 저희 방 대빵님 방도 따로 들어가 계시고 여기 이제 계신데
그쵸. 네.
거기 다 계시는 입장으로서 약간 좀 전에가 나은 것 같은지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지.
아, 전에가 훨씬 나, 나아요. 아, 지금 이, 이거는 아닙니다.
전에가요?
아, 이거 너무 힘들어요.
이거 진짜 아니에요? 근데 저는 윤주님께서 여기저기 간다고 해서 막, 막 슬프거나 막 또 질투한다거나 이렇지는 않거든요.
네. 네.
윤주님도 쭉 게임 재밌게 하던 거 찾아서 여기저기 다닐 수 있으니까. 윤주님이 저만의 것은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사실 윤주님은 어차피 게임 하자고 부르면 여기저기 올 걸 아니까.
네. 네.
아, 네. 사실 인터뷰 별로 안 짜가지고 즉석에서 하는 거거든요.
네. <laughs>
좀 제일 친한 사람 같은 경우는 좀 이 사람 좀 재밌다, 이 사람이랑 있으면 친하다. 그러니까 게임 말고 그냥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네,
치, 친하다?
친하다. 네.
음, 근데 요새는 현수가 치, 친하다고 느껴져서 게임, 음, 현수?
현수가 현수가 노잼이잖아요. 근데 귀여운데.
노잼이긴 한데 뭔가 아니, 가끔씩 웃기는 그 포인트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예. 음, 현수 옛날 목소리가 좋나요?
음,
아니면 지금 목소리가 좋나요?
예전에는 귀엽운데 지금은 아예 귀여운 게 사라졌으니까.
변성기와 봐서. 현수의 제일 큰 장점이 귀여움이 아니었나요?
맞죠?
제일 큰 장점이 사라졌다.
근데 지금도 귀엽긴 해.
귀엽긴 해.
응.
네. 그러면은 좀 근데 이게 전처럼 다 같이 사람이 몰리다 보면은 게임을 하기가 힘들잖아요.
음,
사람이 많으니까.
그쵸.
그런 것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때는 뭔가 계속 하고 싶은 사람이 많아지니까 나는 그냥 빠지고 싶다? 너무 몰리니까.
음,
나를, 나 빠져서라도 그냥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 싸우지 말고. 너무 많이 싸우니까.
음,
음.
그러면 요즘 하고 싶은 게임 같은 건 있나요?
저요?
음,
저, 음, 많은데.
어떤 거요?
아, 근데 계속 리셀은 맨날 하고 싶고,
네.
머키다이버도 하고 싶고, 백룸도 하고 싶고,
아, 백룸 나 하고 싶다, 나도 진짜.
레포데는 음, 많이 하지만 가끔씩은 하고 싶다.
좀 질리죠. 가끔씩 하고 싶다.
음.
이런 마크 같은 경우는요?
아, 마크는 전에 한참 계속 점프맵 했을 때 있어가지고 수빈이 언니가 계속 점프맵 하자 하자 했을 때는 솔직히 말하자면 조금 질리긴 <laughs> 아니 계속 비슷한 거만 하니까 이거 올, 올- 이거 올라가는 거야?
네. 에, 에, 올라가요, 올라가요. 무조건 올라가고, 아, 무조건 올라가요.
아니, 이, 이거는 이거는 <laughs>
뭐 편집 같은 거 없어요. 무편집이기 때문에.
아, 아니야. 아 이거 <laughs> 대박이다.
무조건 올라가요.
아, 언니 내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아, 괜찮아요.
<laughs> 어.
방금 전까지 수빈이랑 이제 은종이랑 각자 할 얘기한다고 빡쳐서 그만 나왔잖아요, 지금. 유튜브 안 봐요.
<laughs>
당신이나 저 같은 사람이나 보지, 뭐, 누가 봅니까?
아니야, 이래놓고 많이 볼 수 있어.
많이 볼 수 있어?
응.
저는 미믹 같은 경우도 너랑 나랑 되게 열심히 하지 않았나?
아, 맞아.
나머지가 안 하고 이제 잠수 타가지고.
다들 무서워하거나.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하시죠? 그러니까 같이 하면서 하는데 중간에 이제 막 열심히 우린 깨고 싶은데 그러니까 가만히 잠수 타 있는 거야 서가지고. 이런.
어, 나는 그럴 때는 그냥 내가, 내가 깨버려. 다른 사람 생각.
근데 못 깼잖아요. 한 시간 동안 했는데.
아, 맞아. 그건 좀, 음.
그러니까 이렇게 민폐 끼치면 어떻죠 기분이?
응?
이렇게 민폐 끼치면 기분이 어떻죠?
에, 괜찮습니다. 게임은, 게임할 때.
괜찮아요? 저한테 욕 존나 했잖아요 그때.
이거요?
<laughs> 갑자기 짠 거가 돼버리죠. 제가요?
<laughs>
아, 그럼 이제 앞으로 좀 게임 자주 참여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저는 맨날 할 의향이 있습니다.
근데 막 저번에 불렀을 때 막 전화하고 올게 어디 갔다 올게 하고서 약간 이게 처음부터 전화하고 들어갈게 하면 되는데 들어와가지고 게임 하려 하니까 전화하고 올게 하면서 한 시간 동안 사라지는 거 어떻게 된 거죠?
어, 죄송합니다. 그거는 갑- 갑자기 오는 바람에 죄송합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 음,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 막 중요한 전화였나요?
음,
그런 때?
네, 친구 전화여가지고.
음, 남자친구?
<laughs> 아니요.
남자친구 구하시나요?
구하냐고요?
네.
저기요?
네. 유튜브 이용해가지고 남자친구 구한다고 어필 좀 해보세요.
어, 괜찮습니다.
아우, 재미없어. 알겠습니다.
제가 가끔 중간에 막 이렇게 지랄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재밌어요. 괜찮아요.
게임하다가 족밥 새끼 막 이러고 이렇게 욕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게임인 걸 알기 때문에 아무렇지가 않습니다.
약간 빡쳤다 안 빡쳤다 어제.
어제 계속 나만 죽이길래 좀 짜증 났다, 그거는.
아니, 너만 죽인 거 아니야. 너 너만 죽인 게 아니고 약간 애들이? 내가 아니라?
어, 애들이.
애들이
계속 나, 나만 노리는 느낌이어가지고.
그게 아니라 너가 꼴찌라 그래 개 못해가지고.
못하긴 했어, 어제 솔직히 나도.
아, 솔직히 너가 너가 게임 못하는 거 있어. 약간 너 약간 좀 빡친다, 그치? 너 구구덕 할 때도 약간 발리면 약간 텐션 떨어지고 빡쳐 빡쳐 하잖아.
<laughs>
그치?
그렇긴 해.
약간 너가 좀 잘하는 게임이 있고 좀 못하는 게 있어.
응, 맞아.
그러니까 너는 공포 게임이 약간 특화돼 있어, 약간 살짝.
<laughs>
그리고 리셋 컴퍼니 같은 막 그런 것들.
음,
약간 그 막 투디 게임이 아니라 쓰리디로 하는 그런 것들.
음, 음, 뭔 느낌인지 알겠다.
음, 미믹도 그렇지.
응.
어, 뭐 리셀도 그렇지. 머키다이버도 그렇지. 좀 그런 것들 막 얼티밋 치킨호스 이런 거 못해 너.
<laughs> 어, 못해. <laughs> 나도 인정해.
그치? 막 투디 같은 거 구스덕이나 막 뭐 품멜 파티 이런 거 막 쓰리디 아닌 것들 막
음, 음, 나도 인정해. 못하긴 해, 솔직히.
운빨 게임 이런 거 실력 말고 운빨 게임 잘 못하고.
스컬킹은 잘해요, 그래도. 저 일 등 많이 해요.
아니, 그렇게 그렇게 잘하는 똥 많이 한다고요? 똥?
똥이요?
똥 많이 한다고요?
똥을 왜 많이 해요?
아, 일 등 많이 한다고요?
일 등.
예, 예. 알겠습니다. 이것을 이것을 마칠 건데 그 개인적으로 한 명씩 다 인터뷰하고 싶거든요.
네,
근데 이제
네,
여기저기 찢어져 갈라지고 한 걸 보니까
네.
뻐꾸방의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뻐꾸방 이제 없잖아요.
퍼큐방은 이제 곧 없, 없어질 것 같긴 해요.
근데 없어지지 않을 거예요. 계속 계세요. 제가 방장이 됐더라고요. 대빵이 방장이었는데.
그니까요.
그러니까 터치지 않을 거니까 뭐
음,
신경 쓰지 마시고
네,
그거 애들이랑 놀고 하십시오.
네.
근데 은중 약간 좀
응?
재밌나요?
은종이요?
네.
아니, 근데 요새 너무 많이 다퉈가지고.
선배님이 약간
음.
요새 뭐라고요?
요새, 요새 다들 느낄걸?
뭐라고?
걔랑 나랑 가끔씩 사이 안 좋은 거?
아 진짜 왜?
아니, 얘기하다가 계속 가끔씩 너무 말투나 막 그런 게,
예. 예. 서운하다?
그냥 짜증날 정도로, 그, 응.
예. 지랄한다?
음.
그래서 약간 좀 그래도 막 지금 사이 나쁜 거 아니잖아요. 막 이렇게 좋은데 서운하다 이런 느낌인가?
그냥, 그렇다.
음. 족같다?
<clears throat>
가끔 족같다, 매번 족같다.
이것도 올라가?
예. <laughs> 이것도 올라가요.
어? 나, 나, 이-
아니 원래 만나서 뒷담 까는 거 올리는 게 재밌어요.
나.
뒷담 까는 시간 갖는 건데.
<laughs>
근데 이상한 말 안 했습니다. 그렇게 서운했던 거지?
음, 그치, 그치.
어, 선배한테 더 친해지고 싶고 잘 이렇게 놀고 싶은데 계속 지랄하니까 씨발놈에.
음.
그쵸?
<laughs>
맞나요? 대답만 하면 돼요. 맞나요? 아, 그럼 한마디 해주시죠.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자고.
어, 사이좋게 지냅시다.
나도 구구랑 존나 많이 싸웠는데 화해했어 다.
어.
맨날 싸우고 맨날 화해하잖아.
근데 하더라고, 둘이. 보면.
뭐를?
화해.
화해, 난 알았어. 내가 화해하지. 나는 싸우면 다 화해해. 화해 안 한 적이 없어.
맞아. 먼저 손 내밀잖아.
어. 근데 그때는 근데 거의 처음으로 저번에는 구구가 손대밀었어 약간.
아, 진짜?
음, 나 좀 개빡 개삐져가지고 일주일 동안 디코 안 들어가야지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전화 오더라 전화가 오더라고.
응, 응,
두 시간 동안 <laughs> 나 화면 돌려가면서 녹화한 거 알지?
음.
녹화한 거 돌려가면서 막 판독하면서 막 토론 존나 열심히 했거든.
어.
두 시간 동안. 우리가 이래서 싸웠던 거고 저래서 싸운 거고 막 하면서 그 결론은 이제 그렇게 하다, 하다 보면 제가 지쳐.
와우.
아까 지쳐가지고 아, 알았어, 내가 미안해.
응.
<laughs> 야, 내가 더 미안하다.
<laughs>
상대방을 지치게 만들어서 사과를 받아내는 그런 느낌?
음. <laughs> 음.
그냥 내가 아무 의미 없이 미안해 하면 안 끝나.
음.
같이 미안하다고 해야 끝나는 거라.
그치, 그치.
네. 어, 이제 대빵님 한번 불러서 같이 게임이나 하고 놀까요?
좋아요.
네.
게임이 너무 하고 싶어.
무슨 게임 하고 싶죠?
머키다이버. 우리 그거 사놓고 나 한 번 했어.
아, 그래?
응.
그 현이 좀 불러보자.
부릅시다.